안녕하세요. 만초 인사드립니다. 아, 이천십구 년도 이제 내일 모레면은 마무리가 되네요. 오늘은 저를 사랑해주신 아, 구독자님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한 해 동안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한 해 동안 사랑해주신 구독자분과 매장, 매장을 찾아주신 우리 고객님들, 이천십구 년도 내일 모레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흰 쥐해라고 합니다만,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연말과 새해 인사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을 가져주신 아, 저희 영상물 중에서 내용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 하는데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유튜브를 시작하고 유튜브를 배우면서, 어, 예, 시작한 지가 한 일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해놓고 영상물을 형편없이 올려놓고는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몰라서 몇 개월 동안은 아마 그냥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조금씩 관심을 갖고 배우면서 영상물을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아직도 어설프고 이쁘지는 않습니다만 이쁘게 많이 봐주십사 하고 나름대로다가 결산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부터는 더욱더 공부 좀 하여 더 좋은 영상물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가 지금 백 명이 넘어섰습니다. 아, 저에게는 큰 힘이 되시는 분들인데, 아, 사실 뭐 백여 명밖에 안 된다고 보겠지만 저에게는 엄청나게 많이 힘이 되시는 분들이라, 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러면서 제일 많이 일 년 동안 사랑해 주신 영상물 첫 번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첫 번째는 남성 정장 잘 입는 방법, 양복 코디하는 법이었습니다. 아, 기성복들하고 맞춤 정장하고 비교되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그것도 조금 어설프고 설명 내용도 좀 미숙한 게 많았습니다. 아, 그런데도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구독을 해 주셔가지고, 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남성 정장과 스니커즈의 만남이었습니다. 사실 이 남성 정장과 스니커즈의 만남이라는 것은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던 코디였죠. 정장하고 운동화하고의 매치가 되는 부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시대의 흐름과 패션 코디의 흐름이 빠르게 바뀌는 요즘에는 멋진 패션 코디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남성 정장 겨울 코트 시리즈로서 코트의 명칭과 디자인, 아, 장점 등을 설명드렸습니다. 겨울에 남성에게는 필수 아이템인 게 코트지요. 코트의 종류별로 디자인을 설명드렸는데 많이들 좋아해 주신 점 예, 감사드립니다. 아, 그 외에도 많은 영상분들이 있었는데 미숙했던 부분들이 많은 동영상은 아, 관심을 못 얻었습니다. 뭐 결혼 예복이라든지 맞춤 셔츠 디자인이라든지 관심을 갖지 못한 키워드와 동영상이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직도 키워드 잡는 법, 관심 있는 키워드, 어, 동영상 제작, 편집, 설명 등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한 모습, 새해에는 더욱더 공부하여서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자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못다 했던 일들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가정의 행복과 사업 번창하시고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실 것이라 믿으면서 인사를 마칠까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그리고 우리 고객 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